안녕하세요. 민트그레이프랑스자수 공방의 민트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장미수를 놓아 볼게요. 이번 시간에 필요한 실은 320-367-3328-760번의 DMC 실입니다. 먼저 여기 줄기를 놓을게요. 줄기는 스플릿 스티치가 이용되었어요. 스플릿 스티치는 한 땀을 먼저 수를 놓고 반땀 정도 앞으로 가서 방금 놓았던 그 스티치를 반으로 갈라줍니다. 스플릿은 실을 가르는 스티치예요. 그리고 방금 여기 이 놓았던 실은 다시 한번 그 자리로 가서 이 부분을 한번 더 갈라줍니다. 가르지 않고 마감 지을 때랑 마지막 실을 한번 더 갈라주는 거랑은 모습이 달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은 이쪽 줄기로 갈게요. 한 땀을 먼저 놓고 반땀만큼 앞에서 나와서 실을 갈라줍니다. 얼핏 보면 체인 스티치의 모습도 살짝 보이죠? 방금 내가 놓았던 실을 갈라준다. 이게 스플릿 스티치예요. 마지막에 실은 한 번 더 짧게 갈라줍니다. 마지막 줄기 할게요.
마지막 부분은 그냥 놔두지 않고 갈라주기. 그 다음은 나뭇잎이 있어요. 리프스티치 놓을게요. 리프 스티치도 320의 실 역시 세 가닥입니다. 리프 스티치는 나뭇잎 가운데 라인의 3분의 1 정도 되는 지점에 먼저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놓고 왼쪽 라인과 오른쪽에 곡선 라인이 있어요. 왼쪽 라인에 방금 놓았던 스트레이트 스티치 옆에 붙여서 왼쪽 라인에서 나와서 오른쪽 라인에서 좀 전에 스트레이트 놓았던 그 부분에 실로 이렇게 하면 이때 실은 아래에요. V자가 먼저 완성이 되어요. 그리고 V자 만들어 둔 것을 이렇게 고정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플라이 스티치가 생각나시죠? 플라이 스티치에 이용한 나뭇잎이죠. 저는 고정 수틀이라 지금 뜨기가 힘드니까 바늘을 뜨지 않고 넣었다 뺐다 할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5개의 리프 스티치를 놓을게요. 이제 꽃수를 놓아 볼게요. 꽃수는 스파이더웹 로즈를 이용해서 장미꽃 3송이를 놓았어요. 스파이더웹 로즈는 기둥을 먼저 수를 놓아줍니다. 기둥수를 놓을 때는 원의 밖에서 안으로 기둥이 5개가 세워지죠. 이때 가운데는 한 점이에요.
5개의 기둥이 세워졌고요. 가운데에 살짝 옆점에서 이렇게 나와서 시계 방향으로 이 실을 돌려줄 거예요. 바늘 귀 쪽을 잡으시고 기둥 하나는 아래 통과하고 그 다음 기둥은 그냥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씩 기둥을 건너뛰면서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스파이더 웹 로즈는 힘 조절이 중요해서 힘을 너무 당겨도 안 되고요. 그렇다고 너무 느슨하게 해도 또 예쁘지 않아요. 지금 우리는 6가닥을 사용하고 있어요. 하지만 조금 더 고운 결의 고운 질감의 꽃을 놓고 싶으시면은 가닥수를 조금 줄이셔도 돼요. 보통 저는 수를 놓을 때 3가닥으로 주로 사용하는데 이번 도안에서는 6가닥을 사용했어요. 기둥의 길이가 모두 똑같아야 지금 이렇게 기둥을 감싸는데 기둥이 안 보일 때까지 이 실을 돌려줄 거거든요. 기둥의 길이가 다르면 어느 한쪽은 그만 돌려도 되는데 다른 쪽은 보이니까, 기둥이 보이니까 계속 돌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기둥의 길이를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요. 한번 만져보세요. 힘을 내가 많이 주고 있다면 지금 이 질감이 딱딱하게 느껴질 거예요. 그리고 힘을 너무 안 주고 있다면 이 실이 이렇게 덜렁덜렁 이런 느낌으로 보이겠죠? 살짝 푹신한 느낌이 나요, 지금.
이렇게 장미꽃이 완성되고 있어요. 그리고 마무리 지을 때는 기둥 바짝 옆으로 붙여서 이렇게 바늘을 꽂아주세요. 그래야 기둥이 실 당김을 살짝 잡아주니까요. 밑에서 매듭을 지어도 미리 수 놓았던 꽃 부분이 건드려지지 않는 거예요. 다시 한번 놓아 볼게요. 기둥의 길이는 똑같이. 중심 살짝 옆에서 바늘이 나와서 하나는 통과하고 지나치고 통과하고 삥 둘러볼게요. 실이 부족해요. 그럴 때는 기둥 밑으로 넣어서 매듭을 지어주고요. 방금 실이 들어갔던 그 부분에서 이어서 다시 놓을게요. 자, 이쪽으로 들어갔었는데 그 지점에서 나와서 이어서 돌리겠습니다.
꽃이 완성되었어요. 마지막 760번의 실로 여기 꽃을 하나 더 완성하고 만나요. 꽃술을 다 놓으셨다면 다음은 꽃받침을 놓을게요. 꽃받침은 여기 아래 이렇게 레이지 데이지를 이용해서 놓았어요. 이거는 도안이 안 그려져 있는데 꽃받침 없이 그대로 이렇게 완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안 놓으셔도 되고, 꽃받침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같이 수를 놓아 볼게요. 그래서 일부러 도안을 그리지 않았어요. 자, 꽃잎에 바짝 붙여서 레이지 데이지를 하나 놓을게요. 이렇게. 저는 지금 한 땀 정도, 0.3 정도 떠주었고요. 이렇게 실을 잡아당기면 고리가 보이는데 꽃받침이니까 고리의 볼륨을 살짝 줄였어요. 그리고 밖으로 고정시켜주는 이 땀을 고리에 바짝 붙이지 않고 0.2 정도 밖으로 떨어뜨려서 이렇게 놓을게요. 다시 한번 실이 나오고 고리가 이렇게 생기죠. 볼륨을 살짝 줄이고 0.2 정도 바깥쪽으로 펼쳐주기. 이러면 꽃받침이 돼요. 여기 옆에도 하나 놓아볼까요? 레이지 데이지 볼륨 없이 바깥쪽으로 삐죽. 꽃잎은 고리에 바짝 붙여서 고정을 해주는데 잎은 이렇게 삐죽 삐죽 나오게 수를 놓아주는 편이에요, 저는.
아우트라인 상관하지 않고 그냥 그 위에 놓았어요. 이렇게 장미꽃이 완성되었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